그 남자 주인공격인 마지막에 등장하는 그 친구는 생긴 거나 등장에 비해서 싸움을 너무 잘하지 않아요?
그 생각을 항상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어, 이, 뭐 나치는 아니지만 어, 옷을 벗은 몸이 한번 나오는데 누가 봐도 단기 삼 개월 축성 코스로 만든 속성 코스로 만든 몸이에요. 어, 영화를 위해서 만든 몸이고 보통은 어, 절대 그런 몸이 상태는 아닙니다.
근데 그런 거 치고 싸움을 너무 잘해.
음.
어색하게 잘하죠.
어.
그런 것이 참 훌륭한 감독이에요. <laughs> 그런 배우를 싸움을 잘하게 만들어놨으니.
아, 어, 네, 정말 뛰어난 연출력입니다. 자, 이 영화를 보면서 어, 생각해 볼 만한 어떤 이 말하자면 거대한 알레고리 우화를 들으면서 보면서 생각해 볼 만한 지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걸 생각을 했어요. 우리 이승우 피디가 좋아하는 제레미 벤담.
공리주의?
어, 공부 좀 했어. 어, 어, 공부 좀 했어.
그다음에 공리주의.
어. 제레미 벤담이 생각났는데 제레미 벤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이 뭐죠? 요거 맞추신 분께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월요일 화요일 헷갈리는 분들 지금 어?
벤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아, 그 비슷한데.
비슷해, 비슷해. 아,
아, 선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 손 드신, 버떡 드신 분.
근데 진짜 너무 알 것 같은 알 것 같은 생기셨습니다.
아, 역시.
그런 거 치고 답을 너무 늦게 얘기하셨어.
공리주의적인 인상이세요.
보세요, 여기 Designed by Better Monday.
아,
야,
맞아, 맞아.
건강 엿.
엿 먹어라 이거죠.
엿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필 여신데. 야.
이 엿을 통해 저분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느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강력하게 드네요.
맛있게 드세요.
남방 헌트인가요?
아,
헌트 같은데. 네.
야, 그래도 역시
아, 정말 지적 사냥꾼.
그러니까 역시 상품을 드리니까 그래도 맞추시네. 그래도 역시 또 저분은 상품 안 드려서 가만히 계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어, 상품이 많습니다. 영화 예매권도 듬뿍 있어요.
아, 잠깐만, 저분들 지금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위해 지금 나가시는 건가요?
그렇죠.
아, 왜냐면
살펴가세요.
공리주의적인 분들.
지금 <laughs> 상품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거든요. 나는 상품을 포기하겠다. 뭐 이런 공리주의적인 마음으로 그 영화를 보게 되면 이 영화 속에서 가장 말하자면 어떤 핵심적인 그 어떤 주제 의식을 하나 뽑아보자면 과연 그 여기에 그 뭐라 그러죠? 그 기관 이름을 뭐라고 부르죠?
뭐 산하제한국?
아동제한국.
아동제한국?
아동제한국? 어. 자, 과연 아동제한국이라는 것을 이게 두 가지 의문점이 있는데요. 어, 첫째는 과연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특정한 아이들을 냉동시킨다. 냉동시킨다는 것은 사실은 이 뒤에 어떤 그 실체가 밝혀지지 않다 치더라도 가족이 없는 삼, 사십 년 후에 내가 냉동됐다가 지금 깨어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솔직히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없는 그 세상에서 삼, 사십 년 후에 태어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나름 의미가 있을 수도 있죠.
새로운 사랑을 찾아서.
여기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찾으시는 분이니까. 자, 일단 그 설정 자체. 두 번째, 과연 그 아동 제한국이라는 곳은 누가 관리하며 그들에게 그런 권한을 부여한 것은 무엇이냐 라는 것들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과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여기서 말하는 식량이 부족하니까 우리 다 같이 굶어 죽을 수 없잖아. 특정한 사람들은 잠깐 얼어서 삼, 사십 년 기다리고 나머지 사람들이라도 배불리 먹는 그런 세상을 만들자라는 이 가치관 자체가 사실 이제 말하자면 벤담의 어떤 그 공리주의적인 가치관을, 세계관을 가지고 온 거란 말이죠. 근데 그걸 과연 누가 결정을 할 것이며 그 결정은 또 과연 옳은 것인지에 대한 끊임없는 그 의문이 이 영화는 들 수밖에 없는 작품이라는 거죠. 저는 사실은 그 중국에서 그런 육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십육 년도까지 벌어졌던 그 산아 제한 정책을 한자로 하면 이제 계획 생육이라고 하거든요. 일단 이름 자체가 되게 으스스하죠.
살벌하네. 완전한 사육 같은 그런 느낌.
네.
아니, 그걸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아니, 그건
완전한 사육 좋아하지 않아요?
아니, 왜 그걸 여기다 갖다 붙입니까? 계획 생육이라고, 어, 진짜 말만 들어도 되게 끔찍하지 않아요? 계획을 해서 생, 낳고 육, 기른다. 계획 생육이라는 말 자체가 저는 그 단어가 주는 으스스함을 어, 정말 어떤 떨칠 수가 없는데, 아무리 공산주의 국가고 공산주의는 당이, 공산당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하지만 그런 식의 산아 제한 정책을 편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그 중국이라는 나라를 동경하고 흠모하고 최근 백오십 년 말고는 늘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어, 국가체제를 이루고 있던 나라라는 어떤 그 프라이드, 자존심을 송두리째 내던져 버리는 그런 저는 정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중국이 그동안 뭐 수많은 잘못된 정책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겠지만 계획 생육이야말로 이건 정말 중국이라는 나라에 자존심이 있다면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영화가 이제 말하자면 그런 지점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자연의 법칙에 따라 사랑을 하고 아이를 낳고 먹고 살아가고 그러다가 죽고 하는 이 문제를 어떻게 그거를 감히 인간의 손으로 정책자, 그러니까 정치를 한다는 그 정치인 또는 정책 입안자라는 사람들이 감히 지들이 뭔데 감히 어떻게 인간의 손으로 그런 결정을 내리고 그런 걸 실행을 하느냐라는 그런 어떤 근본적인 문제도 어, 던져주는 그런 작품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상품이 많으니까요. 질문하시면 무조건 상품 드릴 테니까 아무 질문이라도. 네, 우리 이제 먼저 엿드실 거죠?
아니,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이때까지 질문을 안 한 게 거의 대부분 피디님들하고 뭐 생각이 같았는데
아, 중요한 거 아니고. 네.
네.
저는 이 스토리를 보면서 되게 허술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네.
삼십 년이 지났어요, 산아 제한을 한 지. 근데 그렇게 인구가 아직도 많다라는 거 첫 번째 좀 너무 허술하고요.
네.
우리나라도 산아 제한을 했잖아요. 뭐 둘만 낳아 잘 기르기, 뭐 하나만 낳아 잘 기르기.
음.
네.
근데 지금은 안 낳아서 문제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저렇게 내 자식이 얼리는 걸 본다면 안 낳을 것 같아요. 쌍둥이를 낳아야 된다면 거의 안 낳고 그냥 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출산 자체를 그냥 거부할 것 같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네, 내가 조심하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또 마지막에 아무리 자기 자식 때문이지만 형제를 그렇게 다 팔아넘긴 게 그냥 다 같이 웃으면서 넘길 수 있는 일일까? 그래서 저는 스토리 자체가 너무
어.
음.
막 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말씀 하나도 안 하셔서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본 거예요.
어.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화를 그렇게 어, 뭐.